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티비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아주 큰 전쟁이 두 군데에서 벌어지고 있죠. 바로 우크라이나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어, 이 두 군데에서 큰 전쟁이 벌어지고 있지만 우리 한국산 무기는 뭐 전장이 잘 안 보이죠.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방산수출 후발주자고, 어, 이 우크라이나에서는 미국을 비롯한 유럽이 군사 무기를 지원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상대는 러시아고, 러시아는 전통적인 무기 강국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은 또 미국제 무기와 자국산 무기를 많이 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게 없어요. 자, 그런데 이 중동 전쟁의 여파로 인해서 사우디아라비아가 포를 발사했어요. 그런데 그 포가 우리 한국산 천무다 이겁니다. 천무가 어디를 향해서 어떻게 쏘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자, 다섯 가지 단신 먼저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인도는 Mig-29 전투기 자국산 무기 통합 개량을 추진한다라는 소식에서부터 프랑스는 레바논의 브이에이비 등 중고 장갑차 수십 대를 공여하기로 결정했다라는 소식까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인도가 칠십오 대를 운영 중인 Mig-29 전투기의 작전 능력 강화를 위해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미사일 등 자국산 무기 십여 종을 통합하는 사업에 착수했다는 소식입니다. 현재는 사실상 없는 것이나 다름없는 standoff 타격 능력을 부여하겠다는 것인데, 센서 성능이 형편없는 Mig-29의 센서와 전자장비부터 손보는 것이 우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 해군 항모전단 두 척에 맞서 무력 시위를 벌였던 중국 산둥 항모전단이 북해함대 거점인 칭다오 해군기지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휴식과 정비를 마치고 다시 필리핀해에 투입될지 수리를 위해 다롄으로 향할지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크림반도 연안 지역에서 작전을 수행하던 러시아 소형 상륙정 아쿨라와 세르나를 무인 자폭 드론으로 격침시켰다는 소식입니다. 물자를 실어 나르던 프로젝트 일일칠칠형 상륙정은 피격 직후 침몰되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이 무인 수상정으로 한 번에 두 척의 러시아 함선을 격침시킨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미 해병대가 드론과 급조 폭발물 등의 목표물을 공격하기 위해 개발한 고에너지 레이저 무기를 내년부터 합동 경전술차량 JLTV에 탑재해 일선 배치를 시작한다는 소식입니다. 레이저 무기의 경우 기상의 영향을 많이 받아 해무가 많은 이 해병대 작전 영역에서는 제약이 많을 것으로 우려되는데 과연 어떤 효과를 보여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프랑스가 헤즈볼라에 대한 레바논군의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해 현재 보유 중인 장갑 차량 가운데 수십 대를 레바논에 기증한다는 소식입니다. 퇴역 대상인 브이에이비 차륜형 장갑차나 에이엠엑스 텐 알씨 경전차가 거론되고 있는데 생존성과 확장성이 워낙 취약한 차량들이어서 레바논이 반길지 모르겠습니다. 네, 인도가 라이센스 생산한 게 아니고 직도입으로 칠십오 대의 미그 이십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미그 이십구의 무장 성능이 형편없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또 자신들이 요즘 테자스 전투기 개발하면서 공대공, 공대지 이런 무장들을 많이 개발하니 이걸 뭐 여기다가 장착하면 되는 거 아니야? 러시아제 굳이 살 필요 있어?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수호이 삼십 엠케이아이를 인도가 이백칠십여 대 가지고 있으니, 그것도 라이센스 생산했으니까 여기에 대한 소스 코드 다 가지고 있으니 뭐 여기에 대해서 자신들이 뭐 넣었다 뺐다 붙였다 뗐다 하는 건 충분히 가능한 일인데, 어 이건 그냥 직도입한 거예요, 미그 이십구를. 그런데 여기다가 자국산 무기 통합 개량을 추진한다? 야, 이거 뭐냐? 어, 인도는 러시아에 완전히 갑이다, 갑. 예, 라는 거죠. 그래서 야, 이들 요즘 뭐 무기 우리한테 공급해 줄 수 없지? 우리 알아서 할 테니까 소스 코드 다 줘. 이러니 러시아는 인도를 속상하게 기분 나쁘게 하면 안 되죠. 이번 우크라이나 공격 전쟁에서 인도가 미국과 관계를 아주 뭐 껄끄럽게 만드는 그, 어, 상황에서도 러시아 천연가스 마구마구 샀고 하니까 이 인도를 무시할 수 없죠. 그러니 어, 알았어, 알았어 하고는 소스 코드 다 가르쳐준 이런 상황 같은데, 이야, 참 희한합니다. 자, 중국 산둥 항모 전단이 아마 태어나서 가장 오랫동안 그리고 가장 격렬한 이런 운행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되고, 어, 그냥 뭐 하이난도 근처에서 어, 그냥 뭐 왔다 갔다 하던 그런 임무만 하다가 이번에는 태평양으로 나와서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작전을 했죠. 이 미국의 칼빈슨 항모전단, 로널드 레이건 항모전단, 두 척의 항모전단을 뭐 양쪽으로 해서 샌드위치가 되는 이런 상황도 겪었고, 뭐 그러면서 이제 다시 에, 남중국해로 돌았다가 다시 대만 해협으로 올라갔죠. 그래서 야, 이거 대만을 한 바퀴 돌아서 다시 하이난도로 가나? 아니면은 대만 해협에서 다시 백팔십 도 꺾어서 하이난도로 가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직진해서 어, 칭다오로 들어갔어요. 어, 칭다오로 들어가서 여기 지금 위성사진에 찍힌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급받고 다시 하이난도로, 해남도로 가나? 아니면 여기 왜 왔을까? 그래서 여기서 보급받고 더 북쪽으로 가서 요동반도 끝에 있는 다렌으로 가서 거기 이제 다렌 조선소에서 태어났으니까 거기서 만들었으니까 거기 수리하러 가나? 이번에 한번 가혹하게 해보니까 이야 완전 너덜너덜해져가지고 엄청난 문제점이 발견됐어 라는 거 아닐까. 저는 그게 가능성 높지 않을까. 그래서 자기의 내구도를 훨씬 뛰어넘는 그런 가혹한 작전, 뭐 사실 별로 한 것도 없는데 그냥 조금 오랫동안 항해했다. 자, 이건데, 어, 그러나 이제 미국하고 뭔가, 어, 긴장 상황에서 오랫동안 항해했다 이건데, 그러고 나서 이렇게 너덜너덜해서, 어, 조선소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자폭 드론입니다. 자폭 드론이 크림반도 연안에서 정박해 있는 러시아 소형 상륙정 두 척을 들이받아서 격침시켜버렸습니다. 여기 이제 들어갈 때 그, 어, 적외선 화면이죠. 어, 이런 겁니다. 어, 우리나라도 뭐 엘씨유, 엘씨엠 뭐 이런 것들 소형 상륙정들 있죠. 그거 두 척. 어, 그래서 러시아가 이 흑해에서, 어, 이 상륙정들 가지고, 어, 어, 전쟁 초기에 그 지미니섬이죠. 뱀섬이라고 불렀던 거기 점령할 때도 점령하고 여기에 이제 병력, 어, 교대해주고 장비 수송해주고 하는 것도 다 이런 걸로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우크라이나가 두 척을 들이받았는데 뭐 작은 배다 보니까 아, 받치자마자 그냥 침몰해버렸어요. 잘된 일입니다. 자, 미 해병대가 내년부터 JLTV 이 차량에 고에너지 레이저 무기를 탑재를 하는데, JLTV 차량 작죠? 여기에 배터리나 이 전력, 어, 계통을 뭐 아무리 큰 걸 실어도 뭐 대단히 크지는 않을 텐데 여기에서 고에너지 레이저 무기를 탑재한다. 이 레이저 무기란 게 우리가 뭐 스타워즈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그게 이제 효과를 넣어서 그런 거고, 뭐 레이저 뭐 뿅 쏘면 퐁 하고 터지고 이거 아니죠. 레이저는 그냥 열로서 찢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정도 되면 뭐 어마어마하게 뜨거운 열로 찢어야 되는데 빨리 예, 찢임을 당하는 적 무기를, 어, 격파를 해야 되겠죠. 도대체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 자, 근데 미 육군도 야, 이 레이저로 뭐 요격하는 거 참 힘들다. 왜? 기상 영향을 너무 마-, 많이 받으니까 라는 건데, 해병대는 일단 바다 근처에서 작전을 하죠. 그런데 바다 근처는 바다는 해무가 많이 낍니다. 그리고 해무도 그냥 뭐, 어, 순식간에 그냥 왔다가 사라지고 뭐 이런 거죠. 해무가 꼈을 때 레이저 쏘면 엄청나게 산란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어떻게 극복할 건지 참 궁금하기도 합니다. 자, 레바논. 이 레바논은 일 차 대전 이후에, 어, 뭐 요르단 쪽은 영국이 위임 통치를 하게끔 해줬고, 그리고 이 레바논은 프랑스가 위임 통치하게끔 해줬고, 이래서 이제 국제연맹에서 그렇게 결정해줬죠. 그러다 보니 지금도 레바논은 프랑스의 영향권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헤즈볼라 때문에 문제가 되니까 이 레바논 정부군에 야, 우리가 장갑차 좀 줄게 해서 여기 브이에이비 차량용 장갑차죠. 우리 한국으로 치면 엠 일이삼, 어, 케이 이백 그 정도 클래스입니다. 뭐 이런 거. 아니면 이게 좀, 어, 화력이 약하면 이 에이엠엑스 텐 알씨 백오 밀리미터 전차포 붙어 있는 거, 자, 그런 거 중에서 뭔가를 줄 텐데 수십 대를 준다. 그러나 이 기종은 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거 줘도 뭐 에이엠엑스 텐 알씨도 그렇고 이 브이에이비도 그렇고 방어력이 워낙 약하다 보니 알피지 세븐 한 방 맞으면 그냥 녹아버리는 거죠. 이거 가지고 레바논 정부군이 당나라 군대인데 헤즈볼라에게 당할 수 있을까라는 의혹이 들기도 합니다. 자, 주요 소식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실전에 배치되면 중국과 러시아, 북한과 같은 적성국에게는 문자 그대로 재앙이 될 미군의 차세대 전략무기 B-21 레이더 스텔스 폭격기가 드디어 하늘에 떴습니다. 미군이 지난주 B-21 폭격기의 첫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미 공군의 B-21 레이더 스텔스 폭격기가 현재 시각 십일월 십일 아침 캘리포니아 팜데일에서 성공적으로 첫 비행을 완료했으며 모든 데이터가 정상 범위 안에 들어와 순조로운 출발을 보였다고 미 공군이 현지 시각 십일일 밝혔습니다. 미 공군 앤 스테바넥 대변인은 보도자료를 통해 B-21의 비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되었다라며 이번 테스트는 미국과 동맹국에 대한 침략과 전략적 공격을 억제하기 위해 생존성 높은 장거리 침투 타격 능력을 구현하기 위한 첨단 무기 실험의 일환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초 B-21의 첫 비행은 지난해 십이월로 예정돼 있었지만 기술적인 문제로 일 년 연기된 뒤 올해 말 첫 비행이 실시될 것이라는 관측이 많았었는데요. 최근 택싱 실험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 공개되며 첫 비행 일정이 당겨졌다는 분석이 나온 바 있었습니다. 미국은 이번에 첫 비행 성공을 달성한 B-21의 조기 전력화를 위해 내년부터 저율 초도 생산에 들어간다는 방침인데요. 전력화를 더욱 가속화하기 위해 현재까지 여섯 대가 제작된 시제기들을 활용한 여러 평가와 실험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한 대 육억에서 칠억 달러 선까지 가격을 억제해 적게는 백여 대, 많게는 이백여 대가 제작될 B-21은 현존하는 거의 모든 방공 시스템을 극복할 수 있는 고도의 스텔스 능력과 최강의 전자전 능력, 공대공 교전 능력까지 구현될 예정인데요. 이 때문에 실전에 배치되면 기존의 폭격기 전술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게임 체인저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B-21은 늦어도 이천이십 년대 후반에는 초기 작전 운용 능력을 확보하고 대량 배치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부디 전략화를 서둘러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보다 강력한 전략적 억지력 구현에 일조해 주기를 바랍니다. 네, 캘리포니아에서 어, 좀 홍보를 하고 비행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이 군사 마니아들, 또 신문 기자들, 언론 기자들, 방송 카메라들 등등 해서 아주 많이 이, 이 이륙 경로에 가서 막 사진 찍고 이렇게 한 겁니다. 부럽습니다. 야, 저도 미국에서는 분명히 갔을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이제 정면에서 이렇게 이륙하고 착륙하는 모습, 이제 이런 것들. 그래서 첫 비행이니까 이렇게 랜딩 기어, 어, 바퀴를 다 내리고 저속 비행을 합니다. 왜냐? 갑자기 이제, 예, 다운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랜딩 기어 내리고 비행을 해 나가는데, 야, 지금 밑에서 딱 보면 요 날개 끝단 딱 빼면 완전히 그냥 뭐 정사각형처럼 생겼죠. 어, 그래서 전익기 형상이고, 여기 이, 그 제트 엔진 열이 빠져나오는 이 부분도 완전히 수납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그 스텔스 능력을 극대화시켰다라는 거고, 또 덩치도 좀 작아졌죠, 비투보다. 그래서 십삼 점 오 톤의 내부 무장을 해요. 어, 이게 비투가 이십오 톤을 하니까 비투의 거의 절반 가까운 능력밖에 안 돼요. 그렇지만은 비투보다 항속거리가 더 길고 더 멀리 더 깊숙이 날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비투가 할 수 없는 일을 해요. 왜냐? 비투는 자기 스스로 공대공 전투를 할 수 없죠. 그런데 여기는 공대공 레이더를 장착을 합니다. 그래서 공대공 미사일, 어, 에이아이엠 이백육십 같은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쏴요. 그래서 레이더에 적 전투기 보인다. 그냥 먼저 쏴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호위 전투기가 없이도 적진 깊숙이 들어가서 폭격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라울러 전자전기를 능가하는 그런 전자전 능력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들어가면서 전자전으로 그냥 상대의 레이더나 통신을 먹통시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아오는 적 전투기가 있으면 먼저 보고 먼저, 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쏴버리고, 그리고는 들어가서 스텔스 상태에서 폭격하고 빠져나오는, 이게 가능한 겁니다. 비투 같은 경우에 공대공 전투 안 되고 전자전 안 되고 하니까 들어가다가 걸리면 그냥 가는 거죠. 이제 워낙 스텔스 성능이 뛰어나니까 안 걸린다 이거지. 걸리면 그냥 가는 겁니다. 여기는 걸려도 한번 붙어보는 겁니다. 적의 레이더에 걸렸다. 그러면 레이더 그냥 먹통 만들어버리고, 적의 전투에 걸렸다. 먼저 쏴버리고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떼거지로 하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걸 미국이 백 대 많게는 이백 대까지 만든다라는 거고, 자, 이걸 이제 첫 비행을 했고, 어, 그러면서 뭐 지금 착륙하고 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이걸 내년부터 저율 초도 생산에 들어가서 이천이십 년대 후반에는 이제 완전히 그냥 실전 배치하겠다라는 건데, 빨리 돼서 정말 평양에 그냥 확, 어, 한번 해주는 그런 B-21 레이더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는 십일월 십일일 가자지구 사태를 논의하기 위한 이슬람권 회의인 이슬람협력기구 특별정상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정상회의 직후인 십이일 사우디군이 예멘 북부의 후티 장악지역에 포격을 가했다는 소식입니다. 아무래도 한국산 천무 다련장 로켓이 사용된 것 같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군 포병부대가 현지 시각 십일월 십이일 예멘 수도 사나에서 북쪽으로 약 백칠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사다하 지역의 후티 주둔지에 포격을 가했으며 이로 인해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복수의 중동 소식통들이 십일월 십이일 리포트했습니다. 소식통들은 십이일 오전 사우디군 포병부대가 사다하 외곽의 후티군 진지를 공격했으며 이로 인해 최소 다섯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다라며 사우디의 후티 진지 공격으로 한동안 잠잠했던 양측 간의 무력 충돌이 다시 격화되는 양상이라고 전했습니다. 사우디는 이번 공격을 개시하기 전 이슬람 협력기구 정상회의에서 교전 당사국들을 모두 비난하며 즉각적인 휴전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사우디 실권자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는 이스라엘에 의한 가자지구 공격과 강제 이주는 물론 하마스 측의 인질 억류를 비난하며 양측 모두 적대 행위를 중단하고 확전을 멈추라고 요구했습니다. 사우디의 이번 예멘 공격은 사우디 영공을 통해 지속적으로 이스라엘의 미사일과 드론을 발사하며 사태를 키우려 하는 후티에 대한 경고 메시지로 보이는데요. 현지 소식통들은 사우디가 이번 공격에 한국산 K-239 천무 다련장 로켓을 사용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사우디 포병이 포격한 사다하는 국경에서 직선 거리로 사십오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데요. 국경 바로 인근에서 포병을 운용할 수 없기 때문에 사우디군은 최소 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가진 포병 무기로 후티를 포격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사우디 지상군이 보유한 포병 무기 가운데 이 정도 사거리를 내는 것은 천무뿐인데요. 사우디는 올해 사월 예멘 국경 인근에 천무를 배치했다고 밝힌 바 있어 이번 공격에 천무가 동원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공격에 천무가 동원됐다면 개발 이후 첫 실전 운용 사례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첫 실전에서 사우디군이 어떤 평가를 내리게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천무를 한 일조 원어치 사갔다라는 것만 알려져 있어요. 몇 대를 사갔다 이것도 몰라요. 그래서 사우디군이 비밀로 사갔는데 자기네들이 이렇게 홍보 사진 내면서 여기 지금 천무죠. 어, 이걸 이제 남부 지역에 배치했다 라고 하면서 그냥 알려진 겁니다. 자, 일조 원어치. 몇 대인지 몰라요. 뭐 수십 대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십일월 십일일 날 아랍연맹 이제 지도자 회의를 한 겁니다. 여기에서 어 일단 이슬, 그 이슬람 뭐 전체니까 어, 예, 이스라엘 한번 비난해주고, 그러면서 빈 살만 왕세자는 이 하마스 너희들도 빨리 인질 석방해라. 그래서 이제 양비론을 한 겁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지금 이 사우디는 미국과 이스라엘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죠. 후티가 이스라엘을 향해서 공격한 순항미사일, 그리고 특히 탄도미사일은 뭐 직선으로 날아가니까 어 그냥 뭐 이 사우디 영공을 그냥 계속 통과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이스라엘 영토 직전에 뭐가 있냐? 빈 살만 왕세자의 치적 역점 사업인 네옴시티 공사 현장이 있죠. 그 상공으로 지금 탄도미사일 날아다닌 겁니다. 열받죠. 그래서 이제 이 이슬람 연맹 회의를 하고 그 다음날 공격을 했는데 포병부대가 공격했다라는 건데 뭐 천무로 공격했다 소리는 안 했어요. 그렇지만은 포병부대가 공격했다. 자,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는 예상을 할 수가 있죠. 왜냐? 어디 쐈냐라는 건데 여기를 쐈다라는 겁니다. 여기. 예, 여기. 여기는 어디냐? 그래서 조금 더 크게 키워보면 어디냐면 국경에서 사십오 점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국경 가장 가까운 곳에서 사십오 점 칠 킬로미터. 그러면 뭐 포가 있다면 국경에 그냥 딱 붙어서 여기가 국경선이니까 여기서 쏠래? 이건 안 되겠죠. 포는 항상 후방에서 운용을 하죠. 왜? 적 직사화기에 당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최소한 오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서 쐈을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죠. 그러면 사우디아라비아 포병이 가지고 있는 포가 뭐냐? 미국산 엠 백구, 또 미국산 엠 백구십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들, 이런 것들 전부 사거리가 최대 사거리 이십사 킬로미터. 짧죠? 뭐 못 갑니다, 그러면. 그리고, 어, 중국산 피엘제드 사십오, 이것도 삼십 킬로미터대 초반밖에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리고 또 가지고 있는 게 미국산 엠엘알에스, 예, 엠 이칠공, 그걸 가지고 있는데, 예, 사우디아라비아는 칠십 킬로미터 날아가는 지엠엘알에스를 도입하지 않았어요. 그냥 기본 탄만 가지고 있습니다. 사십오 킬로미터 날아가는.
사거리 연장탄이죠. 그 정도. 그런데 사십오 킬로미터 되죠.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엠엘알에스라고 하는 중요 자산을 국경에 끌고 와서 국경선 밟으면서 쏠 리는 없죠. 직사화기에 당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엠엘알에스 어, 가능성 없어. 그러면 뭐냐? 천무. 예, 천무가 예, 이백삼십구 밀리미터짜리 탄을 쏘면 이게 유도가 되면서 팔십 킬로미터까지 날아가죠. 그래서 천무를 가지고 이 정도의 후방에서 예, 국경에서 한 십에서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몇 발 쐈다도 없습니다. 포격으로 후티가 다섯 명 사상했다 라고만 나왔어요. 그래서 이 어느 정도 강력한 전과, 강력한 사격을 했는지 아직은 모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후티가 어 때렸어? 하고 후티가 또 반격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사우디는 또 더 큰 응징보복 또 반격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 천무가 점점 더 많이 사용되면서 우리 천무의 성능이, 이야, 이거 너무 좋아! 뭐 하이마스에 들어가는 지엠엘알에스 이것보다 한국의 한화에서 만든 이 천무 유도탄 이게 훨씬 좋아! 더 멀리 날아가고 더 강력해! 라는 게 소문이 나겠죠. 어, 이 후티와 사우디가 싸우면서 완전히 성능 너무 좋아! 라고 소문난 게 뭐냐? 한국의 현궁이죠. 현궁 대전차 미사일. 그거 뭐 지나가는 오토바이도 그냥 맞춰버리니까 우리 현궁은. 그런데 그 현궁도 좋던데 천무도 너무 좋아! 이렇게 소문이 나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